자, 30번 문제입니다. 자연수 n에 대해서 a의 n제곱을 2의 n 플러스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이라고 할 때, 자, 다음의 값이 2의 p 플러스 q제곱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요거 보시면, 자, 몇 개만 예를 들어볼게요. a1은 2의 1 곱하기 2분의 1입니다. a2는 2의, 자, 여기 2를 집어넣으면 2 곱하기 3분의 1이죠. 그러니까 요 식, 지수에 있는 식을 먼저 부분 분수꼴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n 플러스 1 마이너스 n분의 1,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 되죠. 자, 이거 없어지고 1이니까 빼시고 요렇게 정리가 되네요. 따라서 a1은 2에 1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이고요. 자, A2는 2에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요. 쭉 나옵니다. 그죠? 자, 곱하기니까 이 지수끼리의 합입니다. 지수끼리 합이 되죠. 따라서 A1 곱하기 A2 곱하기 A3 곱하기 쭉 해서 A50까지의 곱은 이렇게 됩니다. 2에 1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, 자, 요 지수입니다. 요 지수 지금 적었고요. A2의 지수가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, A3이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이렇게 쭉 가서 마지막 그러면 50은 50분의 1 마이너스 51분의 1이 되죠. 그럼 요 순서대로 없어져요. 그죠? 없어집니다. 따라서 맨 앞에 1과 51분의 1이 남습니다. 자, 1 마이너스 51분의 1이 51분의 50이죠. 따라서 2에 51분의 50제곱 되죠. 자, 이게 이제 P분의 Q라는 거예요. PQ. 그럼 P가 51이고 Q가 50이니까 둘을 더한 값은 101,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